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요, 집중정리서에 관한 그 핵심 요약은 다 끝이 났으니까 오늘부터는 집중정리 문제집이 이미 발간되어서 다 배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책들이죠. 두 권입니다. 문제가 꽤 많습니다. 보시면요. 일단 일 편은 보시면 객관식 오지선다 문제집이죠. 요거 이렇게 형성이 되어서 한 이백 페이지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또 이 편에 보시면은요, 주관식 문제집 거의 대부분 다 포함을 해놨습니다. 이 내용들과 그 다음에 또 약간 어려운 상급에 해당되는 아주 상, 어려운 어떤 지문도 나올 수 있으니까 천오백 제 지문 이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또한 저희가 이미 이 집중 정리서 할 때도 이제 포함이 되었었지만 수-, 수업을 못했었죠. 기출문제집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보시면요, 기출문제집과 예상문제집, 그리고 이제 주관식 문제 또 보시면요, 백오십 제, 천오백 제 어려운 문제까지 포함을 하면요, 물경 문제수가 말입니다. 한 천 문제 정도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천 문제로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런 식의 어떤 문제다. 그 지문으로 보시면요, 약 한 오천 지문 정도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다. 아주 많은 양입니다. 그래서 이걸 다 볼 수는 없고요. 이 기출문제집을 풀다, 앞부분은 풀다 안 푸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건 처음 하는 것이 아니고 좀 뒷부분에서 이 내용을 제가 예, 설명을 또 하겠습니다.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요 문제집 세트 중에서는요, 상권이 있죠. 상권에 있는 여기 집중정리 문제집입니다. 예상 문제집입니다. 요것을 이제 위주로 오늘 수업을 하겠습니다. 하고요. 요 강의는 아마 적어도 한 삼십오 강에서 사십 강 정도가 필요할 것이다 판단이, 판단이 되어집니다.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주관식 문제 같은 경우는 전체 다 보는 것이 아니고 좀 중요한 쟁점 포인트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 위주로 해서 또 선별해서 한 십 강 정도로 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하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 같은 경우도 한 십 강 정도 수업이 필요합니다. 도합해서 한 오십오 강 정도 시간이 필요하겠다, 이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요 과정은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집중정리서의 기본적인 이론의 베이스를 깔고 하기 때문에 그 이론 정리가 잘 안 되신 분들은요, 처음부터 제 설명을 충분히 하겠지만은 처음부터 볼 때 전체적인 앞뒤 좌우의 흐름을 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집중정리서에 관한 그 부분을 적어도 한 두 번 정도 보신 다음에 문제집을 보시는 것이 효율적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제가 문제집 풀이할 때도 핵심에 관한 사항들 몇 가지 계속적으로 파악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예, 좀 실력이 되신 분들은 문제집만 가져도 이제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나온 책들 오늘부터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일 편입니다. 일 편의 집중정리 문제집 객관식 편이 등장을 합니다. 양이 좀 많습니다. 요것도 한 백팔십오 페이지 형성이 되어 있죠.
일반적인 시중에 있는 그 문제집, 그 에듀윌처럼 책이 아주 두꺼운 문제집 많지는 어, 안 나와도요, 기타 문제집보다는 그 양이 많다 이렇게 하시고, 이 양이 페이지 수가 얇다 해서 작은 것이 아니다. 보통 딴 시중 문제집은요, 한 페이지에 한 문제 또는 두 문제가 형성이 되어 있지만 저는 한, 문, 한 페이지에 세 문제씩 꼭꼭 배치를 꼭 해놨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보시면 더 양이 많습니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이 페이지부터 보겠습니다. 주택법부터 나오죠. 첫 번째 총칙해서 등장을 합니다. 중요한 사항들이죠. 자, 일 번입니다. 주택법상의 용어정의 설명이다. 옳은 것은 무엇이냐? 항상 한 문제가 등장을 하고 일 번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질문 딱 보시면 옳은 것은 무엇이냐 딱 묻죠. 이럴 땐 틀린 것이 네 가지가 있다 해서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일 번 질문 보시면 주택이란 세대의 구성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 맞죠? 세대의 구성원 다 나와야 되고요. 장기간 거주할 용도인데 그 건물이 독립된 주거생활입니다. 그래서 취사 기능이죠. 주방 기능. 이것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가 기본적인 어떤 요건이 되겠죠. 그러면서 이런 구조를 갖추고 있는 건축물 그 전부가 다 주택으로 이용될 수도 있고 일부 상가 일부 주택에서 일부만 주택으로 이용될 수도 있다. 해설편에 딱 나와 있죠. 그래서 항상 용어정에 딱 나오면요, 세대의 구성원 딱 나와야 되고 장기간 나와야 되고요, 독립되어진 어떤 주거생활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전부와 일부, 또 그 이어서 보시면 부속 토지를 포함한다 말한다 해서 요 부속 토지를 제외한다라는 표현이 자주 뜨죠. 그래서 부속 토지를 포함한다 말한다. 또 전부뿐 아니고 일부가 같이 붙어 나와야 되고 독립되어진 주거생활 할 수 있는 구조의 건축물 다 나와야 됩니다. 일 번 지문 틀렸습니다. 해서 보시고요. 자, 두 번째 보시면은요, 단독주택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요 협의의 단독이 있고 이제 세개층까지 이하선에서 임대하는 형태의 다중과 다가구주택이 있죠. 그런데 그 뒤에 이어서 보시면 공간이 있죠. 공간. 요 공간이 나올 때는 말입니다. 이것은 건축법에서는 공간을 단독주택에 포함을 시킵니다. 하지만요, 지금 묻는 것은 주택법이기 때문에 공간이 언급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X가 되겠네요. X입니다. 특히 또 우리가 저기 공동, 공동주택이죠. 공동주택은 아파트가 있죠. 그 다음에 연립이 있고 또 다 세대주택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것도 이제 이 건축법에서는 말입니다. 기숙사도 공동주택에 포함을 하지만은, 하지만은 우리 주택법은요, 요 기숙사는 또 요 제외하죠. 기숙사는 제외한다, 제외한다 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공동에서는 아연다, 단독에서는 단다다까지만 주택법상의 주택에 포함을 시키고, 여기 있는 공간은 제외하고 기숙사 요것은요, 주택법에서는 준주택에 포함이 되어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기본적인 사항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그럼 세 번째 보시면은요, 다중주택과 우리가 단독에서의 다중과 다가구 보시면 두 개 다 세 개 층까지 건물 층수가 아니고 이 건물 속에서 주택으로 서는 층수가 세 개 층까지 이하일 것이고, 또 공이 그 주택으로 서는 부분만 바닥 면적 합계가 육백육십 이하일 것을 요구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그 문장이 다 나왔네요. 삼 번 지문 딱 보니까 이제 옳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또 사 번 보시면 주택으로 서는 층수가 세 개 층이면서 한 개 동으로 서는 주택 바닥 면적이 사백 제곱미터인 독립주거 형태인 단독주택은요, 다세대가 아니죠. 다세대는 공동에 포함이 되어지죠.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입니까? 공동주택에 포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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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가구주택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우리가 저기 저 지금 세 개 층까지 이하이면서 또 육백육십 이하인 것이 보시면 단독에 보시면 다중과 다 가구가 있는데 그 둘 차이점이 뭡니까? 독립되어진 주거생활을 할 수 있고 그의 차이점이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독립주거 형태이면 이것은 단독에 포함되는 바로 다 가구주택이 된다라고 해서 요 사 번 지문도 X가 되겠습니다. 또 오 번 보시면 주택법상의 주택은 모두가 다 독립된 주거 형태를 갖추어야 된다 라고 할 때에 보시면 다중주택의 의미 보시면 독립주거 형태가 아닐 것을 요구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모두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 번 지문도 X가 된다 이렇게 또 아시면 돼요. 그래서 삼 번 지문이 보시면 맞고 딴 건 다 틀렸다 해서 저번 시험에 나왔던 바로 구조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확인해 하셨습니다. 자, 이 번 문제를 가볼까요? 주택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이 번을 묻고 있네요. 자, 다 가구 주택이죠. 세 개 층까지 이하이면서 또 세 개 층까지 합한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일 것이면서 독립되어진 주거생활을 갖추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한 명이 소유한 단독주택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근데 또 여기 보시면 이 다 가구는요, 주인 집을 포함해서 이 한 대지 안에 동은 분리될 수 있어 있지만요, 합산 면적이, 면적이 문제가 아니고 세대수가 열아홉 세대 이하이어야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맞는 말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맞고요. 이 번 보시면요, 아파트는요, 구분 소유되어진 공동주택인데 건물 속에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무조건 오 개 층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번 질문도 맞습니다. 자, 일단은 또 삼 번 질문 딱 보시면 연립주택과 다 세대주택은 다 공동주택인데 둘 다 네 개 층까지, 네 개 층까지 이하이면서 차이점은 육백육십 초과 이하의 규모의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육백육십을 초과하면서 네 개 층 이하이다. 연립주택은 맞습니다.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사 번과 오 번의 문제인데, 우리가 건물이 있으면 이 주택 건물일 때 일 층이 필로티 형태가 형성이 되어져 있을 때 이 층수에 포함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가 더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이럴 때 보시면 여기 해설편에 잘 나와 있지만 아파트와 연립주택은 일 층이 전부 다, 다 필로티 구조이면서 주차장으로 쓸 때 층수에서 제외해준다. 그런데 그 외에 이 단독에서의 다중과 다가구와 공동주택에서의 다세대주택, 이것들은요, 일 층이 전부가 필로티여도 물론 층수에서 공제를 해줍니다. 그런데 일 층에 일부가 필로티이고 나머지 부분이 주택이 아닌 상가일 때 보시면 상가주택 해가지고 그것들을 층수에서 제외해 준다고 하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살펴보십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거 해설편을 잘 보시면 나와 있듯이 사 번에 보시면 아파트 일대는 층수에 산정할 때 일 층 전부가 다 필로티 구조일 때 층수에서 제외해 준다. 맞는 말이죠. 아파트와 연립입니다. 또 오 번 보시면은요, 연립은 빠져야 되겠죠. 다 세대주택 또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일 대 일 대 일 층에 전부 또는 일부가 필로티 일 대 한해서 주택에서 층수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오 번 지문 연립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연립은 전부 다 일 때만 그럽니다. 그래서 오 번 지문이 X가 된다라고 하는 문제, 쉽지 않지만 이렇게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삼 번 문제를 가봅니다. 삼 번 문제, 주택보상의 용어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합니다. 오 층짜리 건축물인데 일 층이 전부 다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으로 쓰고 있으면은요, 층수에서 제외된댔죠, 주택들. 그러면 나머지가 아파트는 아니다. 맞는 말이죠. 아파트는 무조건 필로티 층수에 공제하든 하지 않든 관계없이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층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한 층을 빼고 나니까 사 층이 전부 다 주택, 주택으로 쓰고 있다라고 할 때는요, 아파트는 절대 아니다 해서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또 이 번 보시면은요. 자, 이번 지문부터 이제 사 번까지 보시면은요, 이것도 중요한 문장이죠. 국민주택과 국민주택이 아닌 주택에서 민영주택에 관한 구분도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국민주택 하면은요, 일단 그, 그, 저기, 국민주택 규모 이하일 것을 요구한다라고 합니다. 국민주택 규모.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 하면 주거전용이 팔십오 이하인 것을 말하는데, 수도권이 아니면서 도시지역이 아닌 읍과 면 단위에서는 백 제곱미터까지 이하이다 라고 하죠. 어쨌든 간에 국민주택 규모인데, 국가 공공주택사업자입니다. 국지토지 공공주택 건설사업자가 건설한 어, 팔십오 이하짜리는 다 국민주택에 포함이 되겠죠. 왜냐하면 공공주택 공공사업자들이 그 어떤 국가의 재정 등에 지원받아서 이제 일을 할 것인데 팔십오 이하는 다 국민주택에 포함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도 맞고요. 또 삼 번 보시면 민간회사입니다. 민간회사, 민간업자, 민간건설회사들이 이제 재정이나 기금의 지원을 받아서 건설을 했는데 그것도 전용 팔십오 이하이다라고 할 때 이것도 국민주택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삼 번 지문도 맞습니다. 자, 국민주택이 아닌 주택을 가지고 일체 우리가 민영주택이라 부르죠. 그래서 이제 사 번 지문도 맞습니다. 자, 우리가 주택법은요, 일체 모든 면적을 주거 전용 면적 가지고만 얘기합니다. 공용 면적은요, 언급하지 않습니다. 또 포함하는 경우가 거의 백 퍼센트 없습니다. 근데 요 주거 전용 면적 산정할 때 보시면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요, 이 대지 한 필지 안에 단독주택을 딱 건축을 딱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요, 요 지하층도 넣고 분리되어진 창고, 차고 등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보시면 단독주택은요, 요 대지 안에 모든 건축물의 바닥 면적을 다 합한 상태에서 무엇을 공제한다 했죠. 지하실도 공제하고 분리되어진 창고, 차고도 공제하고 나머지만 가지고 조정, 조정 산정한다 했습니다. 근데 공동주택일 때 보시면요, 공동주택은요, 이 공용 부분은 복도고 무슨 계단 등은 다 제외하고 이제 자기들 딱 집에 들어갔을 때 가장 바깥쪽에 있는 벽이 뭡니까? 외벽이죠. 가운데 방간에 벽도 많다, 다 없다라 보고, 이 외벽의 중심선이 아니죠. 우리가 보통 벽 어떤 면적 산정할 때 벽의 중심선에서 벽 두께의 반, 또 기둥 두께의 반은 면적에 포함을 시킵니다. 시키지만요, 이 벽 두께는 다 빼버리고 안에 보이는 부분 해서 무슨 벽의 내부선 가지고 산정하는 경우가 나오죠. 바로 요거죠. 공동주택에서의 주거 전용할 때는 외벽의 내부선으로 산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중심선이 아니죠. 그래서 오 번이 X입니다. 하나 더 있죠. 뭐 있습니까? 건축법 가시면은요, 우리가 저기 대피 공간의 바닥 면적 산정할 때 보시면 대피 공간들의 벽, 그 벽의 내부선으로 산정한다라고 해가지고 그 내부선 면적이 사 제곱미터, 같이 공동으로 쓰면 사 제곱미터, 단독으로 쓰면 삼 제곱미터까지 공, 바닥에서 공제해준다 할 때 그때는 외벽의 내부선 나와요. 그 벽의 내부선 나와요. 그거하고 요 공동주택의 이 벽 면적 주어 전용할 때 외벽의 내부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 번 지문이 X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페이지였습니다. 자, 사 번 문제를 또 가봅니다. 사 번 문제. 주택법상의 용어 설명이다. 옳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죠. 자, 우리 국민주택 규모 일 번 보시면은요, 우리가 원래 전용 면적으로 팔십오 이하입니다. 하지만요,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지역도 아닌 읍면 단위 일 때는 최대 백 제곱미터까지 이하이죠. 해서 일 번 지문 X네요. 자, 이 번 보시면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이라고 하는 것은요, 주택 공간 내부 일부를 구분 생활을 할 수 있게 공간을 구분을 합니다. 하지만 구분되어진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경우도 절대 구분 소유는 절대 할 수 없다라고 하죠. 분리, 이, 저기, 저, 이 처분이 안 되고, 안 되고, 즉, 팔 수가 없고, 또 구분등이 안 된다는 말이죠. 자, 민영주택 하면은요, 국민주택을 제외하면 전부 다 민영주택이다 해서 평수를 불문하고 국민주택을 제외하면 다 민영이 됩니다. 삼 번 질문 맞는 말이죠. 자, 우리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는 것은 도시 지역에서 건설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삼백 세대 미만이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근데 국민주택 규모, 응? 국민주택이 아니죠. 국민주택 규모를 갖추고 있는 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로 아파트형 주택, 그 다음에 저기, 예, 저기 단지형 다세대와 단지형 주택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사 번 질문 또 국민주택이 아니고 국민주택 규모를 말합니다. 그래서 오 번이 X네요. 자, 건강친환경주택이 무엇이냐라는 것이 없죠. 건강친화형이 있고 에너지 전략형 친환경이 있습니다. 건강친환경주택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X고요. 해설편에 보시면 나와 있죠. 건강친화형이 있고 에너지 전략형 친환경이 있다라고 합니다. 건강친화형 하면은요, 실내 공기 오염, 물질 배출 최소화라는 부분을 기억을 하시고, 이 또 에너지 절약형을 하면은 이산화탄소 배출량 저감이라는 부분을 체크를 딱 해 놓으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업계획 승인받는 대상은 다 에너지 절약형으로 건설해야 되고, 이 오백 세대 이상 되어지면 건강 친환경으로 건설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사 번 질문도 보셨습니다. 다시 세대 구분에 관한 상세한 어떤 문제가 또 등장하는데 이건 다음 시간부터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